자, 일단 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인 양은 지금 어디 가고 계셨어요?
그 약국 가고 있었어요.
약국은 왜 어디 아파요?
아니요, 엄마가 아프세요.
어, 그래, 엄마 어디가?
어디가?
어, 이, 이명.
이명. 아, 그래서 좀 그 약 좀 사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
네.
아, 야, 그래도 아니 이 아인 양은 혹시 장래 희망 같은 거 뭐 꿈이 있어요?
아이고.
네.
뭐예요?
약사요.
약사?
아, 확실하네. 어, 왜 약사의 꿈을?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 같아서.
아, 야, 지금 또 이게 뭐 꿈하고 연결하는 게 좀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어머님 또 약을 사러 가는 길이었잖아요.
아, 일어나 이제 또 약국에. 혹시 제일 좋아하는 약이 있어요?
<laughs> 조세.
혹시나.
아, 좋아하는 약이라니 이게 뭐.
아니, 이제 약사님이 꾸미면은 또 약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정말 좀. 아니면
어,
예.
이런 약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약 있어요?
아, 이명을 고칠 수 있는 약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아, 엄마의 이명을.
지금 이거 어머님 보시면 진짜 밤새 흐느끼신다 이거. 아, 그럴 때마다 좀 어때요?
어, 도와주고 싶어요.
뭐가 됐던. 아니 혹시 그래서 약사의 꿈을 꾸게 된 거 아닐까요?
아니에요.
아, 확실하네. 예, 확실해요. 아, 근데 뭐 다른 약은 또 개발하고 싶은 거 없어요?
아,
요즘에 뭐 이런 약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키, 아,
저는 좀 키 크는 약. 좀만 더 키가 컸으면 어땠을까?
아 그런 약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솔직합니다.
저는 사랑의 아픔을 잊을 수 있느냐, 이별의 아픔을 잊을 수 있느냐.
아, 잊을 수 있느냐? 어디 없나요?
예. 아, 그런 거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암을 치료하는 약이요.
어때? 암을 치...
아, 그렇지. 우리랑 다르네. 우리는 개인적인 욕심이고, 우리는 개인적인 욕심이고, 아, 인류를 위하는.
<laughs> 인류를 구하는 우리 아인 양은 진짜 약사 될 자격이 충분하네.
야. 네.
아?
혹시 그럼 존경하는 위인이 있습니까?
아인슈타인이요.
아인슈타인.
아인이니까.
아우, 그, 맞아요?
네.
아인입니까?
네.
야, 어?
맞죠?
부모님이 그래서 이름을 아인으로 지은 거예요?
아니요.
아, 그거 아니에요?
<laughs> 어, 예.
그래서 혹시나 해서 뭐 아인이 동생이 타인이 뭐 이렇게 해서 뭐 아인.
아인, 예. 아인슈타인 그 박사님이 어떤 일을 하신지 아세요?
기억이 안 나요. 책으로 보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또 이제 또 선배님으로서 어, 어떤 업적이 있는지 살짝 예.
예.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만유 인력의 법칙.
뭐 뉴튼.
예, 그 뉴턴.
어, 예, 예.
<laughs>
아인슈타인이요. 아니, 가끔 가끔 아니 가끔 가다가 형 제가 좀 실망스러울 때가 가끔 있어요.
천재! 아, 미안합니다.
하, 하, 하루 중에 한 번 있어요.
제가 너무 받아들이는 정보의 양이 뇌가 작은데 너무 많은 걸 쏟아 넣어서 그래요.
야, 예, 어, 야, 예, 와, 만유인력의 법칙 그다음에 천재.
예. 그래서 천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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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막 지금 자막으로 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뭐 여기다 정리해 주실 거예요. 예. 예, 장말을 하세요.
그러면 저 이거 하나만
예.
네.
최근에 본인이 한 행동 중에 혹시 남을 위해서 뭐 이런 거 해봤다는 게 있어요?
네.
오늘 엄마 약 빼고.
엄마 심부름을 두부 사다 준 거예요.
아, 두부. 야, 엄마 심부름을 잘하는구나.
아, 근데 어머님도 심부름을 많이 시키시나.
많이 시키네요.
아, 아, 그래도 아인 양이 심부름을 잘하나 봐요.
네.
어.
그러면 엄마가 심부름하라고 이제 만 원 주잖아요. 예를 들어서 카드로 줘요, 현금으로 줘요?
네. 카드로 줄 때도 있고 제 돈으로 살 때도 있고.
응?
아, 그, 아, 아인 양 돈이 어디 있다고 돈은.
돼지저금통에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꽤 많이 모아놨어요?
네.
왜냐면
그러면 아인 양 돈 모아서 그 뭐 하려고 그렇게 모으는 거예요?
돈 모아서 맛있는 거 사 먹게요.
<laughs>
아인양 뭘 사 먹고 싶은데요?
피자? 햄버 과자?
과자.
<laughs> 그렇게 돈 모아서 과자 사 먹을 거예요?
네.
어떤 과자요?
어, 아니.
꼬북칩.
짱구.
짱구는 아빠가 좋아하셔요.
아, 아빠가 좋아하는
<laughs>
아빠가 아, 맞췄네 그래도 하나.
딱 지금 조셉 나이가 <laughs> 예.
예예예 예, 예. 네, 맞아요. 아, 사실 아빠는 아니죠.
예. 어떤 거?
스윙칩이요.
어.
야, 스윙, 어, 스윙칩 의외다.
오. 어, 그러니까. 아니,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심부름이 왜 좋아하냐면 그래도 엄마 심부름 예, 남는 돈으로 뭐, 뭐 떡꼬치도 사 먹고 뭐 이제 가끔 가다가 핫도그도 사 먹고 그랬는데 오늘 엄마가 엄마 카드로 뭐 사 먹으라고 한 건 없어요?
예. 남는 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없어요.
야, 그러면 약만 사갖고 가요?
네.
와, 나 같으면 뭐 그래도 나 하나 살짝 그냥 뭐 먹고 싶은 거 그거 지금 얘기한 거 스윙칩 같은 거 하나 살 텐데.
어, 뭐, 뭐 하나.
음, 네.
아, 그건 생각 못 했었죠? 그렇게 한번 해봐요. 내가 너무 악마 같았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이 정도는 괜찮죠.
아, 그래요?
뭐 스윙칩이야.
예.
엄마도 이해, 엄마도 이해하죠.
아, 그래요? 어머님도 깜짝 놀라서. 예. 아니, 그, 이걸 한번 물어보죠.
네.
그, 각자 사람이 무슨 척을 하잖아요. 예를 들면 뭐 똑똑한 척, 뭐 잘난 척, 잘생긴 척, 뭐 여러 가지 척들을 하는데 아인 양은 주로 자주 하는 척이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잘난 척.
모르겠어요.
그래요? 그러면 혹시 사람들 보고 이런 척 하는 사람 싫어하는 거 있어요?
제일 싫은 거 있어요? 척하는 거 중에?
귀여운 척이요.
아, 귀여운 척.
<laughs> 어, 지금 표정 아인 양 너무 무서웠어요. 지금 귀여운 척이요.
이런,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거?
아, 싫어요.
네?
아인 양 이거 어때?
싫어요.
아인 양.
싫어요.
<laughs> 이런 거.
<laughs>
싫어요.
아, 싫어요.
아인 양이 제일 싫어하는 게 귀여운 척이에요?
네.
왜 이렇게 귀여운 척을 싫어해요?
동생이 맨날 귀여운 척해요.
아, 동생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동생이?
네?
아인 양은 귀여운 척 안 해요?
별로 안 해요.
아, 근데 가끔 나도 모르게 아, 나 이거 귀여운 척 한다 하는 거 뭐 있어요?
이거요.
<laughs> 하나, 둘, 셋.
한번 해봐요. 아들.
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laughs> 무조건 오른쪽이에요?
네.
왼쪽으로 좀 해봐요.
왼쪽은 어때요?
왼쪽이에요?
<laughs>
두 개, 두 개도 괜찮은데. 어.